기도손.
응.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을 묵상하기 위해 함께 자리에 앉아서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 오늘 주시는 말씀을 해서 우리가 또 무엇을 깨닫고 배워야 할지 알게 해주시고 함께 예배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사랑하는 마음을 나누고 다 함께 즐거운 하루 그리고 친구와 사랑하는 하루 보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여기 컴퓨터 방에 노아 안 와서 노엘이랑 성경하려고. 음, 얼른 와, 그러면. 또 온대.
응.
다행이다, 그치?
응, 네.
문 닫아주세요. 노아야, 와줘서 고마워. 이제 아빠 읽어줄게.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땅으로 여러분은 들어갈 것이요. 그 땅을 점령하고 그 땅에 살 것이요. 그때가 되면 여러분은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땅에서 자라난 작물 가운데 처음으로 거둔 것을 광주리에 담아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나님 여호와께서 예배받으시기 위해 선택하신 곳으로 나아가시오. 노아야, 처음 한 것을 하나님께 바치는 거야. 노아야, 그치?
응, 알아.
그래서 나중에 음, 노아랑 노엘이랑 아빠처럼 회사에 다니게 되거나
그게 내 거지? 근데 덕이 떨어졌어.
회사에 다니게 되거나 돈을 벌게 되면 첫 월급은 하나님한테 다 드리는 거야.
아빠. 응.
알았지?
응.
노아도 알았지? 첫, 처음 난 것은 하나님한테 드리는 거야.
응.
그래도 다 노아랑 노엘이는 아빠가 엄마가 필요한 것들을 다 주잖아. 그치?
응. 그리고 난 아빠한테, 그리고 난 아빠한테 귀여움을 주고.
맞아.
음.
아빠는 그거면 너무 기분이 좋아. 노엘이가 아빠한테 돈을 주는 것보다 노엘이가 아빠를 사랑해주고 귀여워해주기 훨씬 좋아.
아니, 아니, 아빠한테 난 애교 부리는 게 제일 좋아.
맞아.
음.
그리고 그 당시 제사장에게 이렇게 말하시오. 오늘 내, 제가 제사장의 하나님 여호와께 선언, 선언합니다. 여호와께서 저희 조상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제가 왔습니다. 제사장이 여러분이 가져온 광주리를 받아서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 제단 앞에 놓으면 여러분은 여호와 앞에서 이렇게 말씀드리세요.
제 조상은 떠돌아다니던 아람 사람이 되었, 아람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이집트로 내려갔다가 몇 안 되는 사람과 함께 그곳에서 나그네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거기에서 강하고 번성한 큰 나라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집트 사람들이 우리에게 고된 일을 시킴으로써 우리를 학대하고 괴롭혔습니다. 그래서 저희 조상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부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저희 기도를 들어주셨고 여호와께서는 저희가 고통당하는 것과 고된 일을 하는 것과 학대받는 것을 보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크신 힘과 능력으로 저희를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위엄과 표적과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저희를 이곳으로 인도하시고,
아빠, 저 황금 나발할 게 있어.
응,
이거 나 다섯 살 때 만든 거야, 바리콘?
팔콘 맞아. 왜?
아빠, 그리고 또 저거 원래 나오지 않아? 저 주소. 저기 뾰족한 데 사자발의 가운데 있는데 원래 나와.
그래?
응.
음, 지금 성경하고 있는데.
근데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저희를 이곳으로 인도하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땅을 주셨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저에게 주신 이 땅에서 거둔 첫 열매를 여호와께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그 광주리를 여러분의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놓고 여호와 앞에 엎드려 경배하시오. 여러분의, 여러분은 레위 사람과 여러분 가운데 사는 외국인과 함께 즐거워하시오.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집에 주신 온갖 좋은 것을 나누며 즐거워하시오. 노아야, 노아라. 뭐 하면서 즐거워하라고?
음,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 섬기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나누면서.
나누면서. 응.
음. 그래서 혼자만 이거 내 거야, 나만 가지고 놀 거야, 내 허락을 받아야지 이런 게 아니라 같이 노아 거, 노엘이 거를 나누면서 같이 즐거운 거야.
그럼, 그럼 일부러 허락 안 받는 건?
그건 안 되지.
응, 어떤 왕돈형이라는 형아 친구 있지?
응,
그 형이 내 딱지 허락도 일부러 안 받고 쳤어.
응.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노아가 말해줘야지. 그거 내 동생 거니까 가지고 놀려면 허락을 받아야지.
말라고 허락 받으라고 했어.
이렇게. 그래, 잘했어.
형한테 해줬다고.
음. 그리고 나서 여러분 하나님, 어, 삼 년째 되는 해에 여러분이 거둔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가지고 오시오. 그 해에 여러분의 거둔 것의 십분의 일을 드려 그것을 레위 사람과 외국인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서 여러분의 마을에서 마음껏 먹게 하시오.
그리고 나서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 이렇게 말하시오. 집에서 제가 거둔 것 가운데 여호와의 것을 따로 떼어놓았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제게 명령하신 대로 그것을 레위 사람과 외국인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었습니다. 저는 여호와의 명령을 잊지 않았고 어기지도 않았습니다. 슬픔에 빠져 있을 때 그 거룩한 물건인 성물을 먹지 않았고 제가 부정할 때에 그것을 떼어놓지도 않았고 그것을 죽은 사람에게 바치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복종하였고 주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습니다. 주님의 거룩한 집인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고 저희 조상에게 약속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땅에 복을 주십시오. 오늘 여러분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모든 규례와 율법을 지키고 명령하셨소. 지키라고 명령하셨소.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것을 부지런히 지키시오. 오늘 여러분의 여호와를 여러분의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여호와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겠다고 약속했소.
음, 음, 네.
여호와께서 규례와 명령과 율법을 지키시고, 지키고 여호와께 복종하겠다고 약속했소. 오늘 여호와께서도 여러분을 주님의 소중한 백성으로 받아들이기로 약속하셨소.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한테 하나님이 시킨 대로 가진 것을 나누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 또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도 우리한테 약속을 해주신대.
아니, 머리 어겨 만드는 건,
다른 사람 어렵게 만든다고?
음,
그러면 안 되지. 그럼 하나님이 속상하셔.
음, 끝났어?
아니, 거의 다 했어. 오늘 여호와께서도 여러분을 주님의 소중한 백성으로 받아들이기로 약속하셨소. 그리고 여러분에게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고 말씀하셨소. 여호와께서 그가 지으신 다른 민족들보다 여러분을 더 높이실 것이요. 여러분에게 칭찬과 명예와 영광을 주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약속하신 대로 여러분은 하나님 여호와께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요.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 앞에 거룩한 백성이 되려면 해야 할 일이 뭔지 말해봐, 너희라.
음, 하나님의 예배를 잘, 하나님을 잘 섬기고 예배를 많이 하고 성경을 많이 하고 큐티를 많이 해야 돼.
그렇게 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어떻게 해?
많은 사람들한테 행복하게 해줘야 돼.
응. 가지고 있는 것은 맞아.
나누어야 돼.
그리고 사랑해야 돼.
응, 맞아.
화내거나 속상하게 하지, 하는 말을 하는 게 아니야.
근데, 응, 알아.
알았지? 오늘은 노엘이가 순서 정하자.
음, 음, 나, 아니, 토끼, 나, 형아, 아빠.
응, 응, 응. 기도선?
그, 그 다음에 이불.
응.
이불.
키가 먼저 할 차례.
음, 자, 이렇게 넣어서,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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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응. 그 다음 노엘이.
음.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은, 하나님은 거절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그때 그걸 말고 딴 걸 좋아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건 우상입니다. 우상을 우리는 안 섬깁니다. 꼭 안 섬겨주세요. 예수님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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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신 사랑도 나눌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신 좋은 집이랑 여자를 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동안에도 힘든 일 있어도 하나님 믿어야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저희가 주님께서 주신 모든 것이 저희가 저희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신 것임을 알고 그리고 그것을 주님 뜻대로 사용하고 또 나누겠습니다. 저희가 꼭 돈이 아니라 가지고 있는 능력, 그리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힘, 그리고 가지고 있는 주님께서 주신 재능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고 즐겁게 나누고 그 영광, 하나님께서 주신 영광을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 나누는 사람이 되고 또 오늘 하루 동안도 하나님께 주신 것들을 나누며 사는 하루가 되겠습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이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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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불.
아멘.
이불, 이불도 한다고 했잖아.
오늘 어떻게 하는 날이라고? 가진 것을?
나누는 날.
네.
맞아.
입니다.